실전 문제 풀이 시작해 봅시다. 일 번 볼까요? 단서 어디 있죠? 여기 있다. Request. 자, 요구 여기선 명사로 쓰였습니다. 그러면 뒤에 should 동사 원형의 형태이기 때문에 should는 항상 생략되고 나오니까 정답 어디 있죠? 자, 여기 있네요. C번 regulate 나와 있죠? 자, 앞에부터 해석 가볼게요. We made a firm request. 우리는 확고한 요구를 했습니다. 어떤 요구냐면 that절 이하라는 that은 여기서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주는 동격 that으로 봐주시면 돼요. 자, 뒤에 주어가 China가 주어로 나왔죠. 동사 이제 나옵니다. 여기 동사 원형 와야 되니까 regulate. 중국이 규제를 해야 한다라는 거. 이것에 copyright law라고 했어요. 단어 챙겨놓을게요. 저작권 법을 얘기해요. 자, 저작권 법들을 규제해야 되고 어, 규제해야 한다라는 걸 요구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뒤에 끝까지 봅시다. To help strengthen economic ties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고요. Strengthen은 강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강화하는 걸 돕기 위해서 경제적인 유대감들을 이렇게 나온 거죠. 자, 정리됐으면 두 번째 갑시다. 단서 어디 있습니까? 단서 insist 나왔네요. 그럼 주장하다 나왔으니 that절 이하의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인데 수동으로 나왔으니까 D번 정답 되겠네요. Be banned 이렇게 나온 거죠. 우리는 주장을 합니다. that절 이하를 목적어 역할이고요. Athletes, 운동선수들이 should be banned, 금지되어져야 한다라는 거. From appearing, 출연, 출연을 하는 걸로부터 on all kinds of alcoholic beverage commercials라고 했어요. 자, alcoholic, 알코올이 들어간 beverage, beverage가 뭐예요? 음료죠. Commercial, 이거는 광고들입니다. 상업적 광고들. 그럼 알코올이 들어간 그 주류의 광고들의 모든 종류, 그런 거에 나오는 것, 출연하는 걸로부터 금지돼야 한다. 운동선수는 그렇게 우리는 주장을 합니다. Since, 왜냐하면 they can have, 그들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큰 great influence 했으니까 큰 영향이죠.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on adolescent, 자, 청소년이죠. 청소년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under the legal drinking age라고 했죠. Legal은 법적이라는 뜻이죠. 법적인 그 술을 마실 수 있는 나이, 그 이하의 청소년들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죠. 자, 세 번째 봅시다.
단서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다. Crucial, 중요한 이란 뜻이었죠. 자, 동사 원형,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니까 we work together 요거네요. B번 정답으로 보시고 앞에 있는 it이 가짜 주어죠. It is crucial. 이것은 중요합니다. 뭐가? that절 이하가 진주어죠. 자, we work together. 우리가 함께 일해야 한다라는 거 중요해요. With the manufacturing, 제조하는 거죠. 제조하고 그리고 retailing industry. 자, 이거는 소매예요. 소매 산업들과 함께 일해야 한다라는 거 중요합니다. To identify. Identify는 확인하다라는 뜻이잖아요. 확인하기 위해서 the most effective approach. 가장 효율적인 approach는 방법, 접근법을 얘기하죠. 접근법을 확인하기 위해서. To implementation. 이 단어 자주 나오네요. 실행이란 뜻이요. 시행, 실행. 자, 시행할 수 있는 그 가장 효율적인 접근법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정리됐죠? 사 번 갑시다. 여기도 단서부터 확인해 볼까요? 어디 있습니까? 앞으로 쭉 가서 여기 있네요. Advise라는 단어 나왔죠? 자, 앞에 있는 it은 가주어고요. 뒤에 that절 진주어로 봐주시면 돼요. 먼저 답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문장 구조를 잠깐 보시면 that절 이하의 주어가 people이에요. 그 다음 전치사구 묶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도 묶어볼게요. 그 다음에 those with chronic pulmonary or heart disease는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는 동격이라고, 동격의 명사라고 보시면 돼요. 명사 덩어리. 그럼 이제 뭐가 나올 차례예요? 여기가 동사가 나올 차례란 말이죠. 그러니까 동사 원형부터 시작되는 걸 찾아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우리가 동사 원형부터 시작되는 걸 찾아주시면 몇 번에 나왔죠? 그죠? B번에도, 어, B번에는 주어가 나와서 안 되고 C번에 be 피피가 있고 D번에 동사 원형이 나왔으니 능동, 수동까지 판단해보는 약간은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였어요. 자, 근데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consider는 타동사인데 그러면 정답, 수동이 정답이 됩니다. 해석으로도 푸실 수 있고 목적어의 여부를 보고도 풀 수 있어요. 목적어 없으면 수동태, 있으면 능동태요. 타동사는. 자, 이제 해석 가볼게요. It was advised. 이것은 이렇게 권고되어졌어요. 조언이 되어졌어요. 뭐가? that절 이하라는 거. 이거 가주어라고 했죠. 자, 여기 진주어요. 사람들이 at special risk라고 했죠. 특별한 위험에 처한 사람들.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이냐면 those, 그 사람들 with chronic pulmonary. 자, chronic 앞에서 했어요. 만성적인, 만성의. pulmonary는 폐의라는 뜻이요. 폐의. 혹은 심장의 질병을 가진 그런 사람들은 Be considered. 자, 고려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죠. For vaccination. 백신을 맞기 위해서는 어, 좀 고려되어져야 한다라는 게 이렇게 권고되어집니다. 조언되어집니다. 이 말이겠죠? 정답 C번으로 챙기시면 됩니다. 자, 정리됐으면 다음 사 번 봅시다. 오 번 봅시다. 자, 여기도 단서 먼저 찾아볼까요? 단서 어디 있죠? 여기 있다. Urgent, 긴급한. 그럼 that절 이하의 주어 should 동사 원형 나와야 되니까 자, 여기서도 a substantial welfare system이 주어가 되고요. 뒤에는 묶어보세요. 그럼 여기 뒤에 동사 원형 자리니까 동사부터 시작되는 거 보시면 돼요. 어디 있습니까? D번에 나와 있네요. 그죠? 이렇게 골라주시고 자, 해석해 볼게요. Aging population, 노화되는 인구를 얘기하죠. 그 노령화가 has been one of the serious social problems. 심각한 사회적 문제들 중에 하나가 되어 왔어요. It is urgent, 가주어, 이것은 긴급합니다. 뭐가? 진주어, that절 이하가. A substantial welfare system, 실속 있는 복지 시스템이 for senior citizens, 노인들을 위한 그것이 구축되어져야 한다라는 건 긴급한 일입니다. 이렇게 나온 거죠. 자, 여기 단어도 이거 한번 챙겨놓을게요. substantial, 실속 있는 이런 의미로 쓰였고요. 그리고 establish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원래 설립하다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는 구축하다. 그래서 수동태로는 구축되어져야 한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했죠. 자, 정리됐으면 여섯 번째 봅시다. 단서 찾아주세요. 어디? 여기 있다. Decision, 결정 나왔죠. 자, 뒤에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인데 this country가 주어니까 그 다음 뒤에 자, 동사가 나올 차례인데 부정어일 때 어떻게 쓰라고 했죠? 부정어 있을 때 not 동사 원형이니까 A번 정답 되겠죠. 자, 앞에부터 또 해석을 가볼게요. About fifty years ago, 대략 오십 년 전에 manned space flight라고 했어요. 자, 이게 사람이 탄 이란 뜻이요. 어, 그러면 유인의 우주 비행이 was considered, 간주되어졌어요. Dangerous, 위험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Thus, 따라서 the government, 정부가 took the decision, 결정을 해야 했어요. 자, 어떤 결정? that절 이하라는 결정을. 이것도 동격 that이에요. 앞에 명사 있고 뒤에 완전절 나오면 얘를 설명해주는 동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나라가 not participate in, 참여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 그 사람이 탄 유인의 우주 비행에 참여하지 말아야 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거죠. 정답 A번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생각보다 굉장히 쉽죠. 다 읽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복습 잘하시고 저는 또 다음 강에서 뵐게요.